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다 보면은 무상증자를 많이 맞닥뜨리게 됩니다. 어, 저도 이제 무상증자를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최근 이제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엑셀로 한 반년치 노가다를 정리를 해보니까 아, 좀 더 이제 명확하게 보이고, 이걸 이제 같이 이제 어, 구독자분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 보면은 뭐 거의 뭐 무상증자는 어, 마스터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상증자 공시는 공시서류 검색, 공시통합 검색, 그리고 무상증자 해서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들이 쭉 있고, 이 종목들을 제가 엑셀로 노가다를 넣었습니다. 우선 이 단순 무상증자가 있고 유상증자랑 무상증자를 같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제 유무상증자를 하는 경우에는 에코프로비엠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인데, 최근 기준으로 첫 번째 봐야 되는 게 신주당 배정 주식수를 잘 봐야 돼요. 지금 현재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유상증자가 열여덟 주를 보유한 투자자에 한해서 한 주 정도가 지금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이제 희석 가능한 가능성이 굉장히 낮죠. 대부분 뭐 영 점 사, 영 점 삼 이렇게 하는 반면에 이 에코프로비엠의 유상증자는 영 점 영오육 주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싹 그 희석 가능성이 좀 제한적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초과 청약이 가능한데, 초과 청약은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초과 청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열여덟 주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뭐 한 주 정도밖에 청약을 할 수가 없지만, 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음, 열 주를 이제 청약할 수 있다고 하면은 실제 이제 열두 주를 이제 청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초과 청약을 제도를 활용을 해서, 그래서 이제 실권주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어, 남이 이제 포기한 것 대비해서, 어, 열두 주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굉장히 이 예정 발행가액 대비해서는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 있는 가격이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무조건 청약을 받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핵심이 무상증자인데, 그냥 단순 무상증자를 하는 경우도 있고 유상증자하고 무상증자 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거의 뭐 유상증자의 희석 가능상, 희석 가능한 비율이 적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비엠의 겨-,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그냥 뭐 무상증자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한 주당 배정 주식수가 이렇게 세 주나 되고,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공시가 뭐냐면 그 언제, 언제가 이제 배정 기준일이냐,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느냐, 그리고 언제 상장이 되느냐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일단 유월 이십팔일이니까 우리가 주식이 이 일, 이 거래일 결제잖아요. D 플러스 이 일 결제니까 이 영업일 전, 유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이 영업일입니다. 이 일 전을 빼는 게 아니고 영업일수 기준으로. 예를 들어 뭐 이 날에 지금 제가 달력을 열어보진 않고 있는데 토요일, 일요일이 껴 있으면은 그건 영업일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영업일 전까지 어, 매수를 해야 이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죠.
그러면 어떤 전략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지를 엑셀로 제가 정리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엑셀로 정리한 거는 공시상에서 종목명이랑 최초 이제 이사회를 했었던 공시 날짜, 그리고 신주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일, 그리고 신주를 받기 이 일 전, 이, 이때까지 이제 주식을 사야 되니까 저는 이제 반대로 이때까지 주식을 이때 팔아버린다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신주가 상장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례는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부터 했고 어, 건수는 한 팔십육 건입니다. 그리고 유무상증자의 경우는 유증 비율도 이렇게 기재를 했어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공시 당일 종가가 있고, 그리고 어, 신주를 받지 않고 그냥 팔아버리는 방법을 산정하기 위해서 신주 배정 기준일 이 영업일 전까지 이제 어, 들고 있는다라고 가정하고, 또는 이제 신주를 배정받는 날에 이제 판, 판다라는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나는 무상증자 권리 받았으니까 어, 팔, 팔아버리는 방법이 있고, 또는 이제 신주가 상장될 때까지 버틴다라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이제 보시게 되면 제일 좋은 방법은 어디서 이제 hit ratio가 높으냐, 수익률이 높으냐를 봐야 되는데, 일단 빨간색이 영보다 큰 것이고 대부분이 이제 이 다시 일에 모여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뭐야? 결론은 뭐냐면 무상증자의 경우에는 무상증자를 권리를 받기 위해 달려드는 투자, 달려드는 투자자들한테 떠넘기고 무상증자 안 받는 게 나아요. 무상증자를 받게 되면 이 삼 다시 삼 다시 이에서 여기 이제 신주 배정 기준일 이 영업일 전에 사가지고 시-, 신주 상장일까지 들고, 들고 가는 경우에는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상증자를 뒤늦게 뛰어들면은 고점에 이제 물린다라는 거고, 오히려 지금 공시 날짜부터 신주 배정 기준일까지 이제 들고 있다가 팔아버리는 경우에는 평균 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상장일까지 들고 가버린다고 하면, 하나도 팔지 않고 상장일까지 들고 간다라고 하면 평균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 먹는 게 거의 없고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라고 하는 어떤 신기루를 좋아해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떠넘기고 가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물론 이거는 펀더멘털은 제거한 겁니다. 펀더멘털이라고 하는 걸 보진 않았어요. 다만 이제 제가 뭔가 좀 궁금했냐면, 무상증자의 경우에는 뭐 한 주 주는 놈들도 있고 영 점 오 주 주는 놈들도 있고 뭐 소-, 소수점 단위로 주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없애버렸습니다. 다 없애고 우리 한 주 이상 주는 것들만 보죠. 한 주 이상. 그래서 한 주 이상 줬던 것들도 꽤 이제 사례가 되는데, 이거의 경우에는 어땠을까? 일단 직관적으로도 이 다시 일이 압도적. 그러니까 신주 배정 기준이 이 영업일 전까지 주식을 파는 게 수익률이, 절대 수익률이 확, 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 여기 평균이 십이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아까 전체 이제 표본으로는 어, 팔 퍼센트였지만 이 한 주 이상 주식을 많이 주는 경우에는 시장에서 더 선호한다라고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장 좋은 합리적인 방법은 신, 그 신주를 배정받는 영업일수 기준으로 이 영업일 전에 그걸 갖겠다, 무상증자 권리를 갖겠다고 들, 들어오는 투자자들한테 떠넘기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코프로비엠을 만약에 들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 신주 배정 기준일 이 영업일 전에 파는 게 낫다. 사실 저도 이제 양극재를 좋아해서 에코프로비엠을 좀 들고 있는데 저는 이제 뭐 신주 배정 기준일 이 영업일 전에 팔 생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이러한 통계가 있다라는 거를 참고로 하시고, 우리가 이제 직관적으로도 뭐 주식을 좀 하신 분들은 야, 무상증자 그거 권리 받지 말고 권리 받는 날, 권리가 생성될 수 있는 날에 매수해야 되는 날이 아마 거의 단기 꼭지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날 파는 게 좋아라고 이제 직관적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 최근 반년 정도의 backtest를 하더라도 이게 오히려 맞는 전략이다라는 게 이제 저는 이제 생각이 들었고, 이 주가의 경우에는 수정 주가라고 하는 걸 썼어요. 이 수정 주가는 이 희석 감안 또는 권리락 감안한 것들이 다 반영되어 있는 수정 주가라서 이 수정 주가의 변화율이 실제 수익률에 육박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상증자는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어, 신주 배정 무상증자 권리 받기 이 영업일 전에 팔아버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